여러분 안녕하세요. 얌얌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복어회랑 복어 껍질, 복어 맑은국. 잘 먹겠습니다. 이제는 우니랑 먹어볼게요. 맑은국. 진짜 맛있다. 이제는 껍질, 복어 껍질. 모양 그대로 이렇게 꼬리고 여기가 눈 달렸던 데 같아. 그냥 먹어볼게.
복어 껍질 맛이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여기 복어의 그 까끌까끌한 데 있잖아요. 여기 정말 아빠 수염 그대로 씹는 느낌이야. 다시 회. 어디 부위인지 모르겠는데 식감이 쫀득쫀득하고 오독오독해요. 맛있다.
잘 먹었습니다. 제가 복어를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궁금했어요. 식감이 쫀득쫀득하고 끝에 살짝 민물 향이 나는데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어요. 너무 맛있었고 맑은국 여기 하얀 색깔 무슨 큰 거 간같이 생긴 게 있었는데 엄청 부드럽고 식감 대박이었습니다. 맛도 최고였어요. 여러분들도 전복, 아니, <laughs> 복어, 다시 여기서 여러분들도 복어 드시고 못 보신 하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